가자 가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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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리니지m 이 망할 게임 즐겨봅시다. 요즘 맥주가 철인지 참 맛있더라고요. 원래 잘 안 먹는데 여러분들도 한 캔 따시면서 시청하시지요. 원래 이 먹자라는 게 맨정신으로 못해 이거. 살짝 미쳐야 돼. 자, 지난편 화염의 데스나이트 먹자 성공 이후로 자신감이 소폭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데몬도 한번 제가 한번 노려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 그 라스타바 던전 그 시간대라 라인들이 다 월드에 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주요 캐릭터를 좀 경계에 올려놓고, 그럼 동시에 다시 서버로 복귀하기 때문에 대충 이 타이밍을 알거든요. 일단은 경계 등록을 좀 해놓고 하염없이 기다리는 것만큼 그렇게 무식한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경계를 좀 등록해놓고 우리 또 라인 형들이 들어오면 그때 맞춰서 저도 부랴부랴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인공 데몬이 떴네요. 오랜만에 보네. 일단 이 녀석은 밤 10시 요 아늑한 시간쯤에 등장하는 보스고요. 맨날 떠요, 맨날 365일. 맷집이 좀 질겨가지고 라인들이 좀 선호하지 않는 그런 녀석입니다. 자, 어디 드랍템을 살펴보면, 이야, 쇼크스턴 마스터, 전비, 영비, 뭐 그림의 덕이네요. 제 옛날 기억을 떠올려보면은 데몬 세트랑 파워 글로브 요거 잘 줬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지금 라인들이 다 서버로 들어왔거든요. 아까 여기다가 파킹했는데 데몬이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입구 쪽으로 끌고 간 것 같네요.
엥? 이게 어디로 갔지?
조심스럽게 내려가 보겠습니다. 양태야, 끝내라!
씨발 존나
잡고 있는데? 바로 컷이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빠르게 들어가자. 저 안쪽 가운데까지 제발. 아, 뭐야. 못 먹겠는데? 하나 먹었다. 아, 명예 코인 100개 이건 좀 아니지. 어? 아, 기다린 정성이 있는데 100개. 아, 분명히 먹자에 성공했는데 이 찝찝한 느낌은 뭐지 이거? 뭐야, 닌쟁이 조그만한 녀석아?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자, 어쨌든 데몬도 뭐 성공했으니까 다른 필드 보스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17번 마법사의 연구실이라고 그 카스파 일당들이 서식하는 곳인데 한번 볼게요.
자, 좀 더 위에 올라가면 여기가 그렇지. 자, 카스파가 지금 떠 있습니다. 저 보스 4마리. 실제로 저 카스파가 저 앱솔루트 배리어랑 영비를 주기 때문에 라인들이 무조건 잡아야 되는 보스거든요. 여기 조금 기다리다 보면은 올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기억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미리 좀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 오케이, 기억 잘 됐고. 역시나 그들이 와서 잡고 있죠. 저 5시 방향에 지금 번개 떨어지고 일옵션 날라오고. 어이구, 잠깐 올라가자. 들킬 뻔했네. 제 계획은 딱 아이템에 떨어졌을 때 저 기억창을 열고 카스판 젠 중앙 여기 딱 클릭하면은 바로 이제 그쪽으로 날아가거든요. 그게 제 계획입니다. 자, 일단 자리가 안 좋아서 우측으로 조금 이동했습니다. 여기서 있다가 보스 딱 죽고 템 떨어지면은, 오씨 뭐야 이거, 이거 니기야. 일단 들어가자잉. 자, 일단 변신하고 진돗개 변신하고 안 보이게 숨고 조용히 해라 이. 자, 다시 한번 대시 한번 쓰고, 자, 무기 마법 주면서, 아, 대패. 아, 명코 100개 뭐야 이것도. 아, 이거 뭐 데자뷰야 뭐야. 어? 아까도 100개 먹은 것 같은데. 닌쟁이 신사답게 행동해? 아니, 나 먹자하러 왔는데 그것까지 신경 써야 되니?
돈 받으러 왔는데 뭐 그거까지 알아야 되니?
아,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저 캐릭이 어떻게 온지 모르겠지만은 저 캐릭만 아니었으면은 명예 코인이 아니라 다른 거 더 좋은 걸 먹었을 것 같네요. 어쨌든 이 축순을 잘 활용한다면은 먹자의 기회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한 번 더 가볼게요. 이거 봐봐라. 모른다? 온 것도 몰라. 일단 저는 무료 복구 전사이기 때문에 오늘 더 이상 무리하지 않을 거고요. 내일 복구한 다음에 그 오만의 탑 진출을 좀 생각하고 있어요. 자, 제가 또 결심하면 또 하는 남자라 복구를 딱 하고 오만으로 왔습니다. 12시 30분에 그 오만의 탑 1층에서 제니스 퀸이라는 보스가 또 뜹니다. 제가 좀 미리 일찍 들어와 있고요. 보통 라인들이 서버 내 전투가 없거나 하면은 뭐 빠르면 12시 한 10분, 늦어도 한 12시 20분쯤부터 모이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혹시 몰라서 좀 여유있게 좀 미리 들어왔습니다. 뭐야? 설마 들킨 건가? 잠깐만. 은민기음을 좋았다. 와. 야, 저 캐릭이 지금 순찰 도는 캐릭인데 다행히 제 아이들이 못 봤나봐요. 인증이 몰라? 물약 게이지 만땅으로 채우고. 오케이. 자, 제니스퀸 떴습니다. 멘트 떴죠, 멘트. 이쪽 주변에 떴다는 거예요. 이쪽 주변에. 오, 바로 떴다. 바로. 네, 바로 옆에, 여기. 오케이. 바로 옆에 떴네.
야, 너 다 내 옆에 떨어지냐? 일단 숨어 있겠습니다. 오케이, 죽었다. 제니스, 야, 따라오지마, 따라오지마! 야, 졸로 가! 따라오지마, 이 얼룩지 같은 새끼야! 왕사장 어딨니? 빨리 저거 끌고 가라! 자, 이 정도면 이제 안 따라오겠죠? 일단 다시 한번 제니스퀸 역추적 하겠습니다. 입구 쪽으로 한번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아, 아직 여기 있다. 아이, 왕팀 형들 뭐해? 빨리 안 가져가고. 일단 더 도망가겠습니다. 제니스퀸이 저기 다리가 빨라요, 저기. 오케이, 이제 이동했다. 자, 조금만 조금만 더 멀리 있어서. 아, 저거 일단 위치를 지금 놓치면 안 되니까 그리고 조금만 있다가 이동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니스퀸 지금 저 5시 방향 입구로 지금 끌고 가서 지금 잡고 있는 것 같네요, 이제. 자, 조금 자리 선정을 잡아야 되는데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서 지금 저 법사분이 엄청 맞고 있네요. 보스한테 힐 엄청 쓰네요, 지금. 저게 나름 또 오만 보스라 저게 또 강력하거든요. 저 화염데스급은 아니지만 저것도 아파요, 아파. 자리가 지금 여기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좀 이동하자, 오른쪽으로. 그렇지. 자, 마찬가지로 이 자리 포지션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일단 이 몬스터 좀 제거하고. 아, 이런 몬스터나들이 있으면은, 잠깐만. 이런 몬스터들이 있으면은 이 굉장히 그 신경이 저를 방해하게 해요. 굉장히 말이 안 나온다 지금. 방해해 지금. 아, 저 캐리 저기 서 있으면 안 되는데. 일단 몬스터 잡고. 오케이, 일단 자리는 좋아. 그래서 뭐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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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뭐야, 나 본 거 같은데? 안 들켰나? 이게 지금 제 캐릭 자체가 또 온다. 오케이. 제가 라이트를 안 배웠어요. 이 캐릭 예전에 요정이었는데 총사로 클래스 체인지 한 거라 클래스 체인지하고 난 다음에 그 라이트닝 마법을, 아, 라이트닝이래. 그 라이트 마법. 그 주변을 밝게 해주는 마법을 제가 일부러 안 배웠어요. 제 주변이 어둡기 때문에 자세히 안 보면은 그 내가 있는지 모르는 거지. 오케이, 제니스퀸 아직 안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자리가 안 좋아. 여기는 자리 안 좋아. 좀 이동해야 될 것 같아. 자, 왼쪽으로 좀 이동할게요.
내가 들어갈 때 뭔가 이게 방해 요소가 있으면 안 돼, 이게. 오케이. 좋아, 나이스 포지션. 자, 이게 딱 좋은, 자, 베스트. 보스도 보이고 내가 딱 들어갈 때 거리낌 없는 그런 포지션. 여기 있다가 보스 잡히면은 뭐 할파스 이런 거 떨어지겠죠? 그때 이제 그냥 들어가는 거지. 자, 여기서 잡힐 때까지 가자. 이동, 이동. 아, 갑자기 왜 올라오는데? 아, 놀랬네. 다시 원위치. 자, 최대한 천천히. 됐다. 가자, 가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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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아, 일단 먹어. 오케이, 오케이. 다 먹어. 아, 빨간 거 아깝다. 못 먹었다. 대쉬. 오케이. 다 먹었나? 아, 아쉽다. 빨간 거 못 먹었네. 아, 일단 베르. 아, 빨간 거. 아, 너무 아쉬운데. 일단 뭐 먹었는지 볼게요. 그래도 저주젤 먹었네. 저주젤이랑 코인이랑. 아, 이거 오늘 부자였네. 제니스 반지에 마법탄 그랩까지. 아, 이거 1층 이 정도면 부자거든요, 이게. 아, 진짜 아깝다. 아, 저거 조금만 루팅 늦게 했으면 내가 먹은 건데. 아, 진짜 아깝네, 이거. 아, 만약에 내가 투망이 있었으면은 아까 그 빨간 거 두 개는 어쩌면 내 품 안에, 내 품속으로 들어왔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을 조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시간이 되게 빠르네. 이거 먹자 시간이 끝났는데? 얼추?
근무 시간이 끝났는데 얼추?
아, 그리고 되게 감사하게도 우리 그 형님들이 많이 시청해주신 덕분에 저에게도 이 광고가 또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에 배너를 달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투망을 구매하는데 비용을 보탤 예정입니다. 양태야, 광고 꺼내봐라! 낮에는 자동 충전, 밤에는 자동 감지되는 현관, 가게 창고, 시골집 정원 등 다양한 곳에 활용할 수 있는 태양열 센서 등 간단한 설치로 환하게 밝혀보십시오. 리니지m 전 서버 다이아 보유 25시 연중무휴 문의 및 상담 다이아 25시.